이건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laughs> 뭐 일단 시작해 볼게요.
무슨 안쪽 후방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준비 완료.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laughs> 테라진을 좀 써보는 건 어떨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 반짝반짝한 부속 건물이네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야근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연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좋아. 우리가 호위한다.
네, 갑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수송선 이동 중.
상태 양호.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거기에 건설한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오바.
뭔 일 있어요? 예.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laughs> 난 정말 재밌어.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연구 완료.
이러다 종치겠는데.
과학자들 정말 굉장하죠?
라자.
자세히 말해보라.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업그레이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이번 업그레이드는 마음에 쏙 드실걸요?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이거 좋지 않아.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습니다.
건설로봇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
업그레이드 완료.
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적대 세력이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예.
수신 중. 장전 완료.
언제든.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이 완성됐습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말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 반짝반짝
관이라도 보내드릴까요?
전진합니다.
건물이네요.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봐드리죠.
저 부드러운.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공격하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기지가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의사가 왔습니다.
시작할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자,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남자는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갑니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네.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아, 좋았어. 연구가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힘 좀 써볼까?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업그레이드가
의사가 왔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아이고, 나 죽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적의 기지가 우리 기지를 공격합니다.
쓸어볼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이번 업그레이드는 마음에 쏙 드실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다음은 누구?
업그레이드 완료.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를 살려야만 한다. 한시도 보호를 게을리 마라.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가서 도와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밴시들을 부르겠어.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나쁜 녀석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저 부드러운 녀석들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고 있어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나쁜 녀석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하고 있어요. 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 기지를 공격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한바탕 쓸어볼까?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서 도와주십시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계속하세요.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기지를 공격하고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갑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히페리온을 불러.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남자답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남자답게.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말해보라고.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무슨 일인가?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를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연구 완료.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적을 붙잡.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추가 보급고가 필요합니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합니다.
파괴하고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마음에 쏙 드실걸요?
의사가 왔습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에 적당한 곳은 아니네요.
적이 곧 적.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말씀하시. 연결됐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관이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결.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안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연결 말씀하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친구를 공격하고 있어요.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소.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동맹이 나쁜 녀석들과 싸우고 있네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이거 좋지 않아.
적대 세력이 우리 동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아, 그렇소.
무슨 일인가?
모든 시스템을 차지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또 다른 탈다림 전사를 변화시킬 생각은 없습니다.